아, 야, 오랜만에 소개팅하니까 진짜 떨린다. 야, 나 괜찮아? 어?
형, 선수답지 않게 왜 그래?
야, 임마! 너 나 예전에 놀았던 얘기 한마디라도 하면 큰일 나. 어? 나 진짜 맘 잡고 결혼할 거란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떡거머리 총각인 줄 알았네.
야, 근데 나 좀 늙어 보이지 않냐? <laughs> 나 오늘 아침 머리 감고 거울 딱 보는데 여기 흰머리가 한 두 가닥 있는 거 있지? 야, 천하의 신동엽도 참.
형, 저기 실은 오늘 올 누나 말이야.
응.
형보다 네 살 연상이야.
뭐야? 야, 이 자식아. 야, 그 얘기를 지금 하면 어떡해.
미안해. 누나 애교도 많고 가끔 되게 섹시해. 맞다, 맞다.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부자냐면은 강남에 빌딩이 두 채래.
야, 미친놈이야. 어, 어, 사랑한다.
고맙다는.
예. 사랑 상원아, 어? <laughs> 형이, 형이 잘 되면 주유소 하나 차려줄게.
진짜지, 형?
그럼 임마. 넌 내 인생에 보물단지야, 정말.
<laughs> 고마워요. 아, 좋다. 어, 누나!
등장이요. 궁금해, 어떡해. 오! 와! 와!
안녕하세요. 김수미예요.
예. 신동엽이라고 합니다. 앉으세요.
난 빠질 테니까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어? <laughs> 야, 잠깐, 잠깐, 상원아. 상원아, 상원아, 잠깐만. 어, 이 자식아. 야, 이거 몰카 아니야?
빌딩, 빌딩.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아유, 형, 형, 어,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야, 저 어르신이 나보다 네 살 연상이라고? 말이 돼?
동엽 씨, 아, 제가 기다리잖아요.
좋은 시간 보내?
예.
이쪽으로.
예.
만나서 반가워요, 오빠. 어머, 어머, 오빠. 아니, 어, 정신 차리세요. 어떻게 한 방에 그렇게 넋이 나가요.
예?
물을 그렇게 흘리는 거 보니까 나한테 반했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어머, 어머, 오빠, 정말.
아니야.
<laughs> 아니요, 제가 마저 닦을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렇게 봐. 어머, 눈곱도 있다. 어머, 세상에.
아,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아, 세상에.
아,
어머, 여기도 다 젖었네. 어머, 다리 좀 벌려보세요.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제가 할게요.
아, 우린 인연인가 봐.
아니요, 저기, 저, 죄송한데요. 제가 저 급한 약속이 있어서 지금 몇 시쯤이죠?
네.
저 늦은 것 같은데.
어머, 시계도 없어. 어머, 세상에.
예?
웬일이니. 자, 내가 오빠 마음의 선물 준비했걸랑. 이거 봐봐. 이게 어느 건, 어느 나라 건가.
어, 이거 다 명품 아니에요?
그럼 명품이지. 나 돈 대딱 많아. 내 유산이 일조가 넘는단 말이야.
예?
음, 봐봐.
아니, 근데 저, 아니, 뭐, 어떻게 딱 하나를 고를 수가 없겠네요. 너,
그러면 다 가져.
예?
다 가져. 나 돈 대딱 많아. 다 가져, 오빠.
이걸 제가 다 가져요?
응. 다 가져.
고맙습니다.
응.
고맙습니다.
내가 한번 채워주고 싶은데.
예? 아,
내가 채워주고 싶어.
어머.
자, 급하긴. <laughs> 자, 예. 아직 잠깐만. 아, 어머, 어머, 발 좀 올려봐.
예? 응?
어머, 여기가 이렇게 단단해.
아, 예. 아니, 저,
어머, 어쩜 이렇게 손톱이. 아니, 수갑 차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아, 이, 제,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시계잖아. 아니야. 내, 내가 채워주고 싶어서 그래.
아니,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어, 어,
아니, 내가 채워주고 싶어서 그래.
어머,
명품 시계를.
제가 줄게요.
아니, 아니, 제가 해도 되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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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
어.
아, 괜찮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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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냐고요?
안 괜찮아요?
아이,
안 괜찮아요.
아유, 잠깐 일어나봐요, 일어나봐요.
어머, 일어나요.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아, 동엽 씨. 어머, 생각보다 참 귀엽네요.
아니, 뭐, 수미 씨도, 뭐, 생각보다 좀 그,
들어 보이죠?
<clears throat> 예, 그, 아니, 솔직히 초면에 이런 질문 들으면 실례인 줄 알지만, 아, 진짜 서른일곱 맞아요? 예?
근데 실례인 줄 알면서 꼭 묻는 이유가 뭐죠?
아니, 아니, 조금 더 들어 보이는 것 같아.
그러면 주민등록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어? 칠십이 년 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아니, 어렸을 때 무슨 한약 같은 거 잘못 먹은 적 있어요?
아니요.
그럼 초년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니요, 우린 재벌이었어요. 근데 제가 다섯 살 때 염병에 걸렸대요.
옌병에?
그런데 그냥 한국에서 고쳤더라면 될 걸 돈이 너무 많다 보니까 미국에, 미국으로 날 데리고 갔대요. 근데 미국에는 염병이란 병이 몰라서 막 이것저것 주사를 놓고 찌르고 하다 보니까 염병은 낫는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다섯 살 나이 이미 삼사십 대 얼굴이 됐대요. 저주받은 거죠. 돈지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현대의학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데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키스를 해주면 그 저주가 풀린대요. 그거라도 믿을 수밖에 없어요. 동엽 씨가 내 저주 그걸 좀 풀어줄 순 없을까요?
어머, 너무 진지하시다.
예?
어머, 농염하시다.
아, 케이크 좀 주세요.
예.
분위기답게 케이크도 아주 달콤하네요.
이쪽에 크림 묻었거든요, 왼쪽에. 예.
어디요?
어디요?
아니, 요, 요, 바로 이쪽에. 아니, 그, 그,
어디요? 어디요? 어머, 혀가 짧아요, 난. 안 가잖아요.
돈은 많은데. 어머.
왜 이러세요?
잠깐만요. 동엽 씨, 난 수처녀거든요. 응? 정말 오십칠 년 살면서 이런 필은 처음이야. 이런 감정은.
어? 어, 잠깐만. 지금 방금 오십칠 년이라고 그랬죠? 어? 야, 세상에. 아니, 그럼 서른일곱이 아니라 쉰일곱이었네, 쉰일곱. 야, 누님 대단하네요. 아니지? 누님이 아니라 이모인가? 스무 살이면 이모?
아니, 아니요, 동엽 씨, 그게 아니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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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낮추세요, 이모. 아니, 세상에 어떻게, 아유, 양심에 찔리지도 않은 스무 살을 속여요, 스무 살을.
정말 난 동엽 씨가 배신감 느꼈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저한테도 참 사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이고, 무슨 사정이 있어요. 주민등록증 그렇게 위조하면 그거 범죄예요. 공문서 위조.
위조 아니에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요.
어, 슬프다.
우리 부모님께서 내가 스무 살 때 출생신고를 했단 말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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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아, 울지 마세요. 저, 저,
늙어서 미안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늙은 게 죄인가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럼 늙은 사람 다 죽어버릴까요?
아니, 아니, 그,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늙어도 마음은 열아홉이라고요.
아니, 알아요. 아니, 울지 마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사과드릴게요. 아니, 근데 진짜 스무 살 때 출생신고를.
맞아요. 정말 미안해요, 늙어서.
아니, 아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미안해요. 난 늙고 싶어도.
아니, 아니, 알았어요. 제가 잘못했다고 그랬잖아요.
늙은 나도 괴로워.
아니, 제가 잘못했다고 그랬잖아요.
나도 싫어요, 늙어서.
나도 늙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늙을 거예요.
이해하죠? 이해하죠?
야, 이상원. 서른일곱이 아니라 쉰일곱이라니까. 아니, 됐어, 임마. 아이씨. 응? 뭐야, 이거? 어! 아니,
아니, 이제 왔어. 아유, 참, 왜 이렇게 늦었어?
아니, 아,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여기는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유, 왜 못 들어요? 경비 아저씨한테 기달랬어요. 제가 약혼자라고 그러니까 주대요.
약혼자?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뻥치시면 어떡해요?
아니, 무슨 뻥이에요. 약혼하면 되죠.
아, 아, 됐어요. 저기, 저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머, 어머. 아유, 동엽 씨, 왜 그래요? 내 얘기 좀 들어봐요. 동엽 씨, 봐봐요. 내가 오늘 고사이 집에 가서 이, 이거 말고 또 있걸랑 통장 이렇게 많이 가졌어. 여기는 우선 한, 어, 한 엄청 들어서 돈을 다 알 수도 없어. 이거 동엽 씨 다 들어봐. 동엽 씨 마음대로 쓰세요. 동엽 씨 돈이에요. 나랑 결혼하면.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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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래도 안 돼요. 돈이 아무리 중요해도, 아니, 누님하고 저랑 연결될 수가 없어요. 들어가세요.
아유, 왜 안 돼, 동엽 씨. 노력할게, 동엽이. 동엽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째라면 째고 넣으라면 넣고 깎으라면 깎고 완벽하게 다 할게. 이거 돈 몇 천이면 다 해결할 수 있어. 할게.
노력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 할게. 노력하면 다 된다니까, 동엽 씨. 나 늙은 거 빼고 다 좋잖아.
아니, 됐어요, 됐어요. 들어가세요.
동엽 씨, 제발 그러지 마. 오십칠 년 동안 난 첫정이란 말이야. 내 마음에 그렇게 돌을 던지고 책임져, 동엽 씨. 받아줘, 내 마음.
아니, 제가 뭐, 뭘 책임져요? 어떻게 책임져요? 아니, 우리가 막말로 무슨 뽀뽀를 했어요? 아니면 손을 잡았어요?
그럼 손잡고 뽀뽀하면 책임지나? 동엽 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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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러지 마세요.
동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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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엽이.
아니, 아니, 이러지 마. 아니, 제발, 나이 값 좀 하세요.
아, 나이값? 어. 이 자식을 죽여가지고 박제를 만들어서 살까 데리고. 어? 너, 이 자식아, 너 감방 갈래? 너 혼인빙자 간음죄다 성추행했어, 이 새끼야. 어?
아니, 제가 무슨 혼인빙자 가늠이요.
이거 시계. 시계 그 예물시계야, 시계. 사실은 나는 하나만 받기로 원했는데 다 마음에 든다 그래서 다 줬잖아. 다 주고 내가 이거 시계 채울 때 막 이렇게 안 찰나올 때 너 내 배 스쳤어. 배 만졌어. 내 배, 배 만졌잖아. 이 손이 여기까지 왔으면 너는 성추행이야, 이 자식아. 어떡할 거야? 감방 갈래, 결혼할래? 어? 어떡할 거야, 솔직히 말해. 너 이 통장 이 돈 싫어? 이거 다 만 원짜리 싸면 육삼 빌딩도 올라가. 어떻게? 그냥 돈이 살자. 살자야.
아니, 근데 제 이상형은 따로 있어요.
어?
아니, 누님 같은 분이 아니라고요.
네 이상형이 뭔데? 누군데? 어?
예? 아니,
대박! 네 이상형이 뭐야, 이 자식아? 어?
아니, 그냥, 아, 그래요. 나 저런, 저런 사람, 저렇게 완벽한 사람이 제 이상형이라고요. 그러니까 누님은 안 돼요.
전혀냐? 저런 왼병을 년 저거 죽여주지 내가.
어이구, 야, 이상원. 너 때문에 막 진짜 나 어제 죽을 뻔했어.
미안해요. 대신에 이번엔 진짜 괜찮은 여자야.
야야, 됐다. 또 이번에 무슨 대형 사고 치려고?
아니야, 형. 확실하게 내가 사진까지 준비했다니까. 봐봐, 봐봐.
아이고.
이쁘지?
응?
이 여자야?
응. 확실해?
어, 괜찮지?
오, 좀 수술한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야, 어, 괜찮은데? 어?
네, 어떻게 오셨어요?
어머, 어떡해.
아, 형!
어?
동엽이 이상형. 이렇게 했어요. 그년보다 내가 낫죠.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 아, 아!
아니야?
아!
야, 정말 대단. 아우, 나.